예, 반갑습니다. 우리 지금까지는 어, 방언을 검증하는 데 있어서 방언하는 사람들의 어떤 모습이나 어, 열매나 또 혹은 통역을 통해서나 어, 역사적으로 성경적으로 뭐 이렇게 여러 가지 방면에서 검증해 왔는데, 오늘은 우리가 좀 익숙하기도 하지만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약간의 오해가 있는 그런 부분을 짚어서 성경적인 검증, 성경의 말씀과 오늘 현대교회에 난무하는 이 이상한 소리들과 어, 어떻게 이걸 <clears throat> 조화시킬 것인지 아니면 검증할 것인지 조금 어렵기는 하지만 그래도 저에게는 오히려 이 부분이 조금 더 익숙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성경은 뭐 오랫동안 봐왔고요. 그래서 고린도 교회를 조금 주목을 하려고 합니다. 고린도 교회의 다른 여러 가지 볼 수 있지만 특별히 고린도 교회에서 문제가 되었던 그 방언에 관한 어, 연구, 뭐 이런 관점에서 들어주시면 좋겠습니다. 먼저 이 <clears throat> 방언이란 무엇인가 <clears throat> 아는 것 같아도 우리가 어, 얼른 물으면 뭐 방언이 뭐 그 기도하는 거지 뭐 이렇게 이제 생각하죠. 그 좀 이제 우리가 알고 있는 것이 옳고 바른지 그것도 다 어, 익숙해 보여도 어, 검증해 볼 필요가 있다는 것입니다. 자, 방언이란 <clears throat> 어, 가장 기본이 방언은 지방 언어라는 말을 줄인 말이에요. 지방 언어. <clears throat> 그게 방언이야. <clears throat> 이러면 저는 경상도 사람이고 또 나이 많은 사람이고 그래서 뭐 <clears throat> 가능하면은 뭐 사투리라든지 이런 걸 안 쓰려고 하지만은 그래도 뭐 듣는 사람들 딱 얼마 안 들어봐서 아, 저거는 경상도 방언이다. 그렇게 한다는 거예요. 경상도 지방 방언에 억양이 들어있기 때문에 제가 뭐 <clears throat> 어, 서울말이나 표준말이나 이런 게 잘, 잘 안 돼요. 이제 의사소통이 에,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 <clears throat> 그 고린도 교회에 방언이 문제가 됐을 당시에 세상을 로마가 지배하고 있었어요. 로마가 세상을 정복하여 거의 뭐 지중해 판도를 다 다스리고 있을 때 두 가지 언어를 공식 언어로 합니다. 그 두 가지가 뭐냐면은 라틴어 그리고 <clears throat> 헬라어, 이 두 언어는 공용 언어, 어, 공식적인 언어 이렇게 취급하고, 그 외에 다른 모든 어, 지방의 다른 민족이 쓰는 언어들을 방언들, 글로사, 글로사이스라고 했습니다. 이 글로사를 이제 영어로 번역하면 tongue이에요, tongue. 따라서 <clears throat> 사도행전이 말하는 방언은 아무도 알 수 없는 뭐 오늘날 교회 이상한 소리 그런 게 아니라 누군가는 알아들을 수 있는 실제적인 언어였어요. 실제 언어입니다. 방언은 <clears throat> 그 언어를 사용한 사람이면 누구나 알아들을 수 없는 언어, 어, 디알렉토스였고 실제로 통역할 수 있는 언어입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성경적인 방언은 단어와 문장과 문법이 분명한 언어들이에요. 그런데 <clears throat> 바울이 이런 말 하죠. 내가 너희 모든 사람보다 더 많은 방언을 말함으로 하나님께 감사한다. 이렇게 말했을 때 이 말은 사도 바울이 에, <clears throat> 오늘날 교회에서 뭐 난무하는 그런 그, 어, 알 수 없는 이상한 소리를 많이 한다 이런 얘기가 아니고 <clears throat> 히브리어, 뭐 자기 모국어죠. 헬라어, 아람어, 라틴어, 어, 길리기아 방언, 뭐, 어, 저는 한 바울이 한 사 개국, 오 개국어를 했지 않느냐 이렇게 생각했는데 그 성경학자들의 견해는 바울이 구 개국어를 거의 자유롭게 구사할 수 있었다. 정말 참 방언의 에, 천재죠. 물론 그 <clears throat> 역사에 보면은 그보다 더 많은 언어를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어, 인물도 있지만은 어떻든 바울은 그 언어에 확실히 그, 어, 은사가 있는 것 같아요. <clears throat> 저는 이 언어에 은사가 없습니다. 예, 한국어도 겨우 하는 정도예요. 자, <clears throat> 그러면은 방언이 우리는 또 은사라고 생각해요. 어, 방언하면 이제 은사라 이렇게 생각하는데 은사로서의 방언도 있을 수가 있죠. 그런데 대부분은 어, 표적으로 방언으로 끝난 경우가 사도행전 방언이에요.
자, 이걸 이제 우리가 오늘 먼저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 잘 주목해서 어, 생각해 보시고 어, 그렇게 에, 결, 그 정의를 내렸으면 좋겠어요. 방언이 <clears throat> 에, 첫째가 이제 오순절 방언이 우리 성경에 가장 먼저 나오는 방언인데 아시는 대로 사도행전 이 장에 오순절의 방언은 성도에게 주시는 은사라고들 생각하는데 그거 아닙니다. 성령 강림의 표적으로 주어진 거예요. 오순절에 나타난 그 방언 표적은 세메이온, 은사가 아니고 세메이온, 은사는 카리스마라고 해요. 카리스마. 이, <clears throat> 이 오순절에 나타난 방언 표적은 그날 하루만 이례적으로 나타나고 사라집니다. 표적이니까. 그걸 <clears throat> 아직도 수많은 사람들이 오순절에 방언의 은사 나타났다 이런 말을 함부로 하는데 좀 그 생각해 봐야 됩니다. 그렇게 하면 안 돼요. 그거 전혀 아니야. 은사 아니고 그날 하루만 나타나고 사라지는. 그러니까 <clears throat> 그 사도 요한의 직계 제자였던 파피아스가 기록한 기록에 <clears throat> 베드로는 오순절 그날 하루만 여러 나라, 어, 다른 나라 언어를 이렇게 일순간 말했지, 그 다음부터 전혀 베드로는 외국어가 안 됐어요. 헬라어도 안 되고 아라, 라틴어도 안 되고. 그래서 어, 말을 할 때는 마가 요한이 통역을 해야 했고, 글을 쓸 때는 실루아노가 대필을 했어요. 헬라어가 안 되기 때문에. 우리는 얼른 생각할 때, 아, 뭐 오순절에 방언의 은사를 받았기 때문에 베드로는 방언, 방언 외국 언어를 어, 그냥 유창하게 했을 거다. 전혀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도행전도 우리가 좀 더 새롭게 그 주목하고 정밀하게 볼 필요가 있습니다. 자, 오순절에 나타나는 표적으로서 방언은 알 수 없는 소리가 아니라 열다섯 개 지방 사람들이 실제로 사용하는 언어들이었어요. 그날은 방, 그날의 방언은 뭐 전혀 통역이 필요 없습니다. 그냥 말하는 사람들이 열다섯 개 지방 언어를 말했는데 그 언어가 아마도 어, <clears throat> 처음에 뭐 나오는데 어떤 사람들은 저 사람 하는 말은 우리, 우리, 우리 지방 말이다. 또 저분이 하는 말은 우리 지방 말인데 하면서 자기 지방 말하는 쪽으로 가서 어, 모여서 뭐 그, 그러니까 열다섯 개의 분단처럼 열다섯 개의 언어를 따라서 이렇게 모였을, 모였지 않겠느냐 이렇게 봐요.
오순절의 방언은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사람들에게 배우지 않았던 외국어를 유창하게 구사하는 표적이에요. 사도행전을 이렇게 이 장을 한번 펴보면요. 여러분도 이럴 때 <clears throat> 조금 번거로워도 어, 성경을 펴서 확인하는 게 좋은 습관이에요. 사도행전 이 장을 보시면은 거기에 에, 우리 번역은 좀 잘못된 <laughs> 번역이 있는데 이 번역까지 이야기하려면 참 힘들어요. 그래도 이야기를 해야 돼. <clears throat> 어, 사도행전 이 장 사 절에 보면은 저희가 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성령이 말하게 에, 하심을 따라 다른 방언으로 말하기 시작한다. 이렇게 되는데 원어에 보면요, 다른 방언으로가 아니고 다른 방언들로, 어, 이 복수로 되어 있어요. 어, 글로사이스로 헤테, 헤테라이스, 글로사이스. 이게 그 <clears throat> 다른도 복수로 되어 있고, 어, 방언들도 복수로 헤테라이스, 글로사이스로 이렇게 에, 되어 있습니다. 말하기를 기도하는 게 아니고 말하기를 시작합니다. 자, 그때 그 오 절 보세요. 그때 경건한 유대인이 각 어, 천하 각국으로부터 와서 예루살렘에 우거하더니 이 소리가 나매 큰 무리가 모여 각각 자기 <clears throat> 방언으로라고 또 우리, 우리 번역은 오역을 했는데 여기는 번역, 방언이 아니에요. 각기 자기의 언어로, 어, 이 언어로 한 것은 διαλέκτος인데 이 διαλέκτος라는 말은 어, tongue이 아니고 language로 번역합니다. 언어로, 자기 알아들으니까 방언이 아니고 자기 언어로 어, 제자들이 말하는 것을 듣고 소동하여 다 놀라 어, 이상히 여겨 어, 말하기를, 야, 이 사람들이 말이야 다 갈, 갈릴리 사람들이 아니냐. 이 갈릴리 사람들도 복수로 되어 있습니다. 자, 우리가 어, 우리 각 사람의 난 곳 방언으로 어, 듣게 됨이 어쩌면요 하면서 우리는 바대인과 메대인과 엘람인과 또 메소포타미아, 유대와 갑바도기아, 본도, 아시아, 브루기아, 밤빌리아, 애굽 및 구레네 가까운 리비아 여러 지방에 사는 사람들과 로마로부터 온 나그네 곧 유대인과 유대교에 들어온 사람들과 그레데인과 아라비아인들이라. 어, <clears throat> 그래서 우리 이, 이 사람들이 전부 다 자기들이 태어나 살아온 그 다른 지방, 유대 언어가 아니고 다른 지방 언어로 이제 듣는데, 갈릴리 사람들이, 그것도 시골 사람들이 유창하게 그런 외국어로 어, 말하니까 말로 놀랐다는 거죠. 그래서 이런 은사가 어, <clears throat> 기도하는 게 아니고 사람들에게 외국어로 그 설교를 하는 뭐 그런 뭐 형식인데, 그, 뭐, 은사하고 다른 게 뭐냐면, 은사는요, 각 사람에게 주셔가지고 평생 동안 자기 사역하는 동안에 활용할 수 있을 때 그게 은사예요. 반면에 <clears throat> 이 표적은 개인에게 선물로 주신 은사하고 다릅니다. 그날 하루만 나타나고 아무에도 안 나타나 사라지는, 그냥 사라지는 거예요. 그래서 베드로를 비롯해서 열두 사도가 전혀 그날 이후에 외국어를 유창하게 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을 받은 게 아니에요. 그날 하루만 성령이 강림하신다는 표적으로 나타나고 사라졌다는 거예요. 이런 이야기 처음 듣죠? 거의 이런 이야기는 처음 들을 겁니다. 아무도 그런 말 안 해요. 자꾸 오순절에 방언의 은사 나타났다. 어떻게 그렇게 경솔하게 말하는지 몰라요. 좀 더 정직하게 말하면 우리는 얼른 생각할 때는 초대교회는 성령의 은사가 막 충만하고 막 누구든지 막 성령의 은사를 받고 이런 걸로 생각해요. 그, 그것도 오해예요. 여러분, 이 사도행전 전체에 은사라는 단어가 단 한 번도 나오지 않습니다. 그것도 충격이죠. 아니, 사도행전에 은사란 말이 없다니. 예? 그럴 수 있냐? 그렇습니다. 없습니다. 지금은 성경도 컴퓨터 성경이 있었기 때문에 찾으면요, 금방 나와버려요. 사도행전에 은사라는 단어가 한 번도, 카리스마라는 단어가 한 번, 단 한 단어도 나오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 은사나 표적은, 어, <clears throat> 대개 이제 은사가 아니고 표적으로 나타나는데, 사도 시대의 필요에 따라서 몇 번 나타나서, 그것도 뭐 매일 막 이렇게 나타난 게 아니고 몇 번 나타난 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것은 그 목적이 뭐냐? 어, 성령이 강림하셔서 세상 끝날까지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표적도 되고, 그 다음에 예수님께서 세우시고 성령이 임하셔가지고 표적을 보여, 보이면서 하는 이 사도들이 하는 말은 <clears throat> 하나님 말씀으로 어, 받아들이고 믿을 수 있는 충분한 근거를, 근거로서 그런 표적을 보여준 거예요. 그래서 이것이 사도적 표적이라는 거예요. 사도적인, 사도적 권위를 인정하는 그런 세메이온, 사인, 이, 이 표적이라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가 가이사랴 방언인데, 가이사랴 고넬료 집에 나타난 방언도 카리스마가 아니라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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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날의 그 방언도요, 하나의 큰 표적인데, 지난 오순절에 나타난 방언은 <clears throat> 전부 유대인이야.
예루살렘에 살던 유대인도 있고 아니면 천하 각국으로부터 모여온 경건한 유대인, 전부 유대인이야. 그래, 그 성, 그렇게만 하고 말면은 사람들이 성령은 유대인에게만 부어주시는가? 이래 생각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그 고정관념을 깨야 돼. 그래서 <clears throat> 그 로마 백부장 중에 가이사랴에서는 아주 경건한 백부장이 있었는데 코넬리우스라고 하는 아주 유명한 분이에요. 아주 경건한 사람이고. 그래서 이 코넬리우스 어, 가정에 베드로 사도를 초청해가지고 베드로가 어, 설교를 하는 중에 성령이 임하신 거예요. 요즘처럼 뭐 그냥 어, 악기를 두드리고 뭐 드럼을 두드리고 어, 피아노로 꽝꽝 두드려가지고 뭐 혼을 빼고 뭐 주여 삼창하고 이러한 게 아니, 아니라는 거예요. 그냥 베드로가 설교하는데 <clears throat> 알아들을 수 있는 그런 말을 설교하는데 성령이 임하신 거예요. 그래서 <clears throat> 그것도 그날 일회적으로 하루만 한 번만 나타나고 사라진 표적이지 그게 뭐, 어, 날마다 그런 표적이 난 게 아니, 아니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방인에게도 성령을 부어주신다. 그 표적이야. 그날 이후로는 예루살렘 총회에서도 처음에 베드로가 뭐 그 고넬료 집에 가서 밥 먹은 뭐 이런 걸 가지고 시비하려고 벼르고 있었는데 베드로가 쭉 하는 얘기를 들어보더니 그러면 이방인에게도 어 구원 얻는 회개를 주신 것이 맞다 하고 이제 예루살렘 교회가 그 점을 어 인정을 하게 돼요. 그 얘기를 어디 가서 볼 수 있냐면 그 <clears throat> 사도행전 십일 장을 보시면은 그런 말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십 장 사십오 절에 있죠. 베드로가 이 말을 할 때에 그, 그, 그 앞을 봐요. 그 십 장, 사도행전 십 장 사십삼 절에 저에 대하여 모든 선지자도, 그러니까 저에 대한 예수님에 대하여 모든 선지자도 증거하되 저를 믿는 예수님을 믿는 자들이 다 그 예수님 이름을 힘입어 죄사함을 받는다 하였느니라. 베드로가 바로 이 말을 할 때에 성령이 말씀 듣는 모든 사람에게 내려오시니 베드로와 함께 온, 베드로와 함께 왔던 할례 받은 신자들, 유대, 유대인이죠. 할례 받은 신자들이 깜짝 놀래요. 야, 이방인들에게도 성령 부어 주심을 인하여 놀랐다는 거예요. 왜냐? 이는 방언을 말하며 하나님을 높이는 것을 들었어요. 여러분, 이, 이런 표적입니다. 이방인에게도 성령 부어주신다는 표적. 이게 중요한 얘기야.
그날 이후에 예루살렘 교회는 이제 이걸 인정하는데 그 <laughs> 십일 장 보세요. 유대에 사는 사도들과 형제들이 이방인들도 뭐 하나님 말씀을 받았다 하는 말을 들었는데 베드로가 예루살렘 올라갔을 때 할례자들이 베드로를 또 물고 뜯습니다. 힐난하여 가로되 네가 무할례자의 집에 들어가서 함께 먹었다 하니 베드로가 어, 이에게 차례로 설명합니다. 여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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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내가 그렇게 갔는데 내가 예수님 이름을 힘입어 죄사함 받는, 받느니라 이 말한데 그냥 성령이 내려오시더라 하면서 십오 절, 십일 장 십오 절 봐요. 내가 말을 시작할 때 성령이 저에게 임하시기를 처음 오순절에 우리에게 하신 것과 같이 하는지라. 내가 주의 말씀에 요한은 물로 세례를 주사 너희는 성령으로 세례 받으리라 하신 것이 생각나노라. 그런즉 하나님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때 주신 것과 같은 선물, 성령이죠. 도레아라고 하는 선물을 저희 이방인에게도 주셨으니 내가 누구간데 하나님을 능히 막겠느냐 하더라. 저희가 예루살렘 교회가 이 말을 듣고 잠잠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 가로되 그러면 <clears throat> 하나님께서 이방인에게도 생명 얻는 회개를 주셨다. 방언을 주셨다. 은사를 주셨다. 이런 게 아니야. 회개를 주셨다는 거예요. 회개를 하면서 에, <clears throat> 그들도 어, 똑같이 하나님께서 오순절의 유대인들이나 로마 사람이나 하나님은 차별하지 않는다 하는 것을 보여준 그런 표적이 가이사랴 방언이라는 거예요. 은사가 아닙니다. 표적. 은사는 카리스마인데 카리스마가 아니고 세메이온, 사인. 이방인에게도 성령을 부어주시고 이방인에게도 생명 얻는 회개를 허락하셨다. 이것을 확증하고 인치는, 사인하는, 세메이온하는 표적이다. 결코 은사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오순절에 성령, 성령에 임하실 때 방언의 은사 주셨다. 그런 말 하지 마. 그런 말 없습니다. 그런 것부터 우리가 철저하게 정밀하게 에, 검증을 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저하고 함께 사도행전과 고린도 전후서를 정밀하게 정직하게 또 좀 더 성실하게 살펴보면은 아마도 여러분도 생각에 변화가 있지 않겠나 이렇게 생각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말씀드리고 이 성경적인 검증은 아마도 한번 이런 시간을 한 열 번 정도 해야 될 거예요.
그러면 어느 정도 정리가 되면서 현대교회 방언에 대해서 그 바라, 바라보는 관점이 정말 달라지게 될 것으로 봅니다. 또 그렇게 되기를 진심으로 바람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교회를 성결하고 정결하고 그리고 순결하게 그렇게 갖고 가는데 동, 동역자가 되어 주시기를 바랍니다. 함께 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